김현지 설주완에 대해서는 완전히 빠져 있습니다. 김현지가 진짜 절대 존엄이라도 되는 거예요? 저는 김현지 부속실장과 설주완 변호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증인으로 신청합니다. 같이 올려주십시오.
그리고 그 부속실장에 대한 어떤 의혹이 있다는 것인지를 모르겠습니다. 그 부속실장이 용산에서 누구처럼 구술했습니까? 누구처럼 디올백을 받았습니까? 고속도로를 휘게 했습니까? 아니면은 그 부속실장의 친구를 공군 1호기에 탑승시켰습니까? 그런 의혹도 없고 그런 의혹이 사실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국회 운영위 차원에서 들여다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대통령실 부속실장에 대해서 왜 이 법사위 국감장에서 감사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지 제발 법사위 국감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국민의힘께서 자꾸만 이 법사위를 정쟁화시키고 계신다.